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기다리지 않아도 오는 가을. 하나님 이미 정해놓았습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 심음과 거둠과 낮과 밤과 이것이 계속해서 올 것이다. 지구 종말까지 올 것이다. 안 그랬습니까? 그래 바로 우리는 그 속에, 그 쳇바퀴 속에 살고 있습니다. 또 한 해가 가고 또 새해를 맞고 여름이 가고 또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계절. 우리는 이 계절을 허송세월 보내는 것도 하나님 앞에 좋은 일이 아니겠죠. 이 좋은 가을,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가을이. 단풍이 꼭 들어야 가을입니까? 아침 저녁 온도가 이십, 뭐 십칠 도에서 이십오 도 내외 안팎으로 아주 신선하고 좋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날씨가 너무 좀 피곤해요. 환절이 되면 우리 세포도 조금 어, 견디기 힘든 모양이 피곤해요. 여름 생각하면 가을이 오면 얼마나 컨디션이 좋겠나 했지만 피곤하기 때문에, 그러나 피곤을 우리는 감수하시고 이 가을을 잘 준비하셔서 겨울을 보내고 또 새봄을 맞이하여 한층 업그레이드되는 신앙생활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 빌립보 사 장에 있는 어, 하나님이 바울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야, 네가 바울아, 네가 이것을 글로 써서 앞으로 후대 사람에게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누천년 동안 사람들에게 이걸 알려라 하고 보낸 것이 이 빌립보서. 그 중에 바울 서신이 많이 있겠습니다만 오늘 그 중에서 빌립보 교회에 보낸 그 메시지, 누구 메시지입니까? 예수님의 메시지. 누구의 소리입니까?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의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얼마나 좋아요. 필요한 것 채운다. 이게 필요한 걸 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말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채우시리라. 당신에게 채우시리라. 누구에게? 기도한 자에게, 간구하는 자에게. 그래놓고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뭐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생각기도. 오늘 생각기도입니다. 생각기도. 생각하는 기도.
자, 십구 절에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누가? 하나님이 채워줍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어야 그 진짜 양식이 되고 진짜 재산이 되지요. 인간이 한 것은 다 썩어지고 없어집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양식, 말씀이죠. 말씀. 영의 양식이라고 우리는 모든 사람이 영의 양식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그거는. 우리 영혼의 양식이 하나님 말씀 성경입니다. 성경을 어떻게 먹습니까? 김치하고 먹습니까? 미역국하고 먹습니까? 그냥 반찬 없이 그냥 후루룩 마시세요. 그냥 숟가락 떠잡으지 말고 한꺼번에 확 통째로. 제가 늘 잘 쓰는 <laughs> 말이 통째, 통째로. 통닭은 나누어 먹지만 이거는 통닭도 아닙니다. 계란보다 더 적습니다. 메추리알 알 먹듯이 확 한 입에 집어넣는 이 성경 읽기가 바로 하나님의 양식을 내가 먹는 겁니다. 먹어야 살지요. 안 먹으면 죽습니다. 육체가 하루에 안 먹으면 이틀 안 먹어보세요. 얼마나 배가 고픕니까? 사흘 굶어서 도둑질하는 사람이 없다 안 그랬습니까? 사흘 굶으면 다 넘어갑니다. 먹, 환장하거든요. 먹기 때문에. 배가 고프기 때문에 먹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식, 내 영혼의 양식, 영혼의 양식, 육체의 양식보다 더 갈급하게 먹어야 됩니다. 못 느낀다고 아니, 안 먹어요. 어떤 사람 일 년도 굶고, 어떤 사람 이틀도 굶고, 어떤 사람 뭐 평생 굶어. 초창기에 처음에 예수 믿고 구원받고 너무 좋아서 기쁘고 즐겁고 하다가 그냥 성경하고 담쌌어요. 주일날 가서 설교 들려 성경 들고 가는 거 아무런 내게 도움 안 됩니다. 교회 스크린에서 모니터에서 나오는 그 뭡니까 그 자막 성경 구절, 그게 뭐 내게 도움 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도움 되지만 또 어, 성경에 저런 것도 있었구나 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효과도 없고 가시도 없고 기도 응답도 안 되죠. 그러나 그것을 레마의 말씀으로 계시적 음성으로 듣는 사람에게는 그거는 양식이 됩니다. 그냥 들고 가는 액세서리로 되지 마시고 내가 먹어야 됩니다. 내가 뭐니 내가 해야 자립, 자조, 자주 하듯이 자립해, 내가 자립해야 됩니다. 성경을 양식을 먹었어. 그때 오는 결과가 생각기도, 생각기도. 생각기도가 뭔가? 처음 듣는 얘기죠. 생각기도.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이 너 또 나를 믿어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구할 감사함을 하는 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첫째 평강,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생각을 지킨다. 생각기도. 꼭 내가 무릎 꿇고 어떤 특별한 곳에 가서 기도도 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만도 그렇지 못한 사람이 요즘 이 분화된 시대에 더 많거든요. 새벽까지 일어나서 직장 가야 되지요. 새벽까지 와서 강의를 해야 되지요. 새벽까지 일어나서 공부할 학원에 가야 되지요. 밤늦게 열한 시, 열 시에 돌아오지요. 언제 그 가서 철야 나갈 수 있고 뭐 부흥회 기도원에 갈 수 있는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 주신 마음 생각 기도. 다른 말로 하면 마음 기도, 마음 기도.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이 방송을 들으시는 기독교인들이요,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마음으로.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바울이 또 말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안 쉬고 기도하는 게 마음의 기도고, 쉬지 말고. 그럼 엎드려가 맨날 기도한, 기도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쉬지 않고. 농사는 누가 지으며, 기차는 누가 운전하며, 비행기는 누가 운전하며, 공장은 누가 돌리고, 강의는 누가 하고, 목회는 누가 하고. 엎드려가 기도만 안 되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거룩한 산제사로. 생활 기도합니다. 무시로 성령 안에 무시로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무시로 기도하라. 어, 그럼 막, 막 시간 계속 하는 거. 아무도 그래야 할 사람은 이 지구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무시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마음으로 기도, 생각으로 기도. 오늘 마음의 기도, 마음 기도. 이것을 여러분들이 여러분 것으로 마음 기도로 만드세요. 길을 갑니다. 오늘 급하게 가방 사가 나오고, 급하게 핸들 잡고 운전해 가고, 오늘 운전해서 뭐 인천까지 가든지 서울까지 송도까지 가든지 부산까지 가든지 대전, 광주까지 가든지 가면서 기도하는 길이야. 눈 뜨고, 어, 기도 눈 뜨고 하면 몸비가 부딪히가 교통사고 나지요. 눈 뜨고. 뭐 아버지가 부를 시간도 없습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첫 번째 뭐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이것을 내공으로 채워야 됩니다. 하나님이 임재가 되는 가운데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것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내게 필요합니다. 그 마음으로 생각하면 가면 운전하고 가고, 생각하면서 지하철 전철 타고 가고, 그 마음 기도, 생각 기도, 생각 기도하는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지키시리라. 하나님이 지키시리라. 그 생각을 하나님 안 버립니다. 진실된 확실한 것을 내가 마음으로 생각할 때 말씀하고 말씀의 공식에 집어넣어서 맞아야 됩니다. 안 맞으면 안 되지요. 이래 껍데기가 있으면은 안에 그지 이, 이거 자 붓뚜껑 꺽대죠. 이거 딱 이렇게 맞아야 되죠. 이게 말씀하고 내가 생각하는 거 딱 맞을 때는 거기는 하나님 응답합니다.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지키. 하나님 지켜줍니다. 그것을 응답으로 옵니다. 나도 무시로 기도했고 아무 때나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도 무시로 응답해 줍니다. 내일 아침에 될지 일 년 후에 될지 언제라도 내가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오거든요. 내게 다가와요. 내게 다가와요. 그래서 빌립보 사 장 십구 절에서 너희 모든 쓸 것을 뭐한다? 모든 쓸 것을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채웁니다. 지금은 걱정이 되고 지금은 의심스럽고 지금은 부족해도 하나님이 채웁니다. 왜? 그 생각하는 것이 기도 제목이 뭐하고 맞아야 되고요. 이게 말씀, 내가 기도하는 거하고 딱 맞으면 하나의 뚜껑 달린 막은 완전한 붓펜이 됩니다. 이거 하나 떨어지면 완전한 게 아니에요. 말씀, 내 생각, 기도 딱 맞았을 때에 거기는 하나님이 응답해 줍니다. 하나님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게 생각 기도요, 마음 기도입니다. 물론 일정한 장소에 가서 기도하는 것 더 중요하지만도 정신 일도가 되기 때문에, 그러나 내가 생활하면서 심지어는 화장실에 가면서 용변 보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어디 가는데 이거 필요합니다. 그냥 갔어요. 가면서 뭐, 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한다 뭐 말해도 좋지만 안 하고 그냥 이미 그 기도 자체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한다가 되기 때문에 기도했어요. 갑니다. 그러면 너희 쓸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그것을 하나님이 채워줍니다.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내 마음의 생각을 지키십니다. 그래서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것. 그래서 생각 기도합니다. 생각과 마음을 지키기. 내가 지키시리라. 조건 예수 안에서입니다. 예수 안에서. 내가 바깥에서 사회적으로 어떤 그 이론과 어, 그런 공리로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그 하나님 임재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 나와 같이 함께 동행하시면서 주와 같이 가는 길, 주와 같이 가는 임마누엘 된 상태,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 예수님과 나와 함께 하심, 임마누엘 상태에서 그런 생각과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전혀 관계없이 하면 임마누엘 안 되면 아까 이거 또, 또 임마누엘 안 되는데 하나님하고 만남이 없는데 이거 안 이루어지죠. 말씀하고도 만나야 되고 하나님하고 나와 임재가 된 가운데 내가 생각과 기도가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되었을 때 그 기도는 응답되는 기도요, 하나님이 관심 있게 처리하시는 결제 서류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임재, 임재 가운데 예수님 임재하는 가운데에 뭐합니까? 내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보고합니다. 생각기도, 마음기도, 생각, 마음기도, 생각기도.
기도 얼마 안 해도 응답이 계속 열매가 막 맺어갑니다. 열매가 계속. 그래, 작은 열매 주면은 뭐가 되겠습니까? 큰 열매도 안 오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큰 바운더리를 가지고 목표를 세웠다면 작은 열매보다 따세요. 작은 가지에 열매보다 땄어요. 애송이 일 년, 이 년 심은 나무에서 조그만 거 과일을 땄어요. 그 다음에 큰 나무에서 많은 것을 딸 날이 올 것입니다. 생각기도, 마음기도. 생각기도, 마음기도. 제목을 바꿔야 되겠네요. 생각기도, 마음기도. 그럼 생각기도를 통해서 큰 미래, 엄청난 것을 여러분에게 선물로 안겨줄 날이 올 것입니다. 계속 하세요. 쉬지 말고 하세요. 쉬지 말고 계속 생각하세요. 자, 생각기도. 그 다음에 가서냐, 바울은 그것을 알았어요. 생각기도를 계속했지요. 계속했는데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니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래야 보니 일체의 비결, 어떤 상황이나 어떤 조건이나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일에든지 나는 다 알았다 이죠. 뭘 알았습니까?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 임마누엘 예수님을 알고 나니 다 알았는 거라요. 무엇을 알았습니까? 내가 먹을 것 없어도 알고, 너무 많이 있어도 알고, 내가 아주 낮은 자리에 가 있어도 알고, 배가 고플 때도 배가 부를 때도 나는 다 알았다. 그러니 배고픈 곳에서도 만족하고, 불러도 만족하고, 가난해도 만족하고, 부자가 되어도 만족하고, 감옥에 가서도 만족하고, 쫓겨다녀도 만족하고, 돌에 맞아서도 나는 만족했다. 무엇으로? 예수님으로 일체의 비결을 내가 다 배웠다. 거기서 사는 길, 굶어서 먹을 게 없는 곳에도 살아갈 수 있는 비결, 돈이 많아서도 살아가는 비결. 돈 많다고 여러분이 좋은 생활인 줄 아니요. 부자들 죄송, 죄송, 대단히 죄송합니다. 부자들 예수님 뭐라고 말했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했습니까? 부자에 대해서 예수님 하신 게 있습니다. 많이 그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 들어감보다 더 어렵다 그랬거든요. 부자에 대해서. 돈 많은 부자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부자가 그렇게까지 재산을 이루고 큰 기업이 될 때까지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예수님 지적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 어쩌면 부자가 좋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편리하게 해서 좋은 거, 권세 누리고 인사받고 좋은 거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체 인간의 인생이란 바운더리 속에 보면 부자는 좋은 거 별로 아닙니다. 돈 부러워하지 마세요. 돈 많은 거 원해 뭐 로또 복권 당첨해가지고 몇십억 받는 거 그거 너무 부러워하지 말고 주시면 좋고, 했을 때 하나님이 만족하는 생활을 해야 되겠죠. 그거 받았을 때에. 그렇지 못하면은 그냥 부자는 그 안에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떤 그 많은 충고를 받을 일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좋은 거 아닙니다. 그래 그 부자가 근심하고 돌아갔다 그랬습니까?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감보다 더 어렵다. 못 간단 말이 아니죠. 하나님은 할 수 있다 이거죠. 부자 된다고 기업가라고 회장이라고 제가 비난하는 거 아닙니다. 신앙생활 잘하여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처의 비결입니다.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임마누엘이신 하나님 안에서 일처의 비결. 그래 지금 가난합니까? 지금 넉넉합니까? 지금 호의호식하고 있습니까? 지금 어, 궁핍합니까? 지금 매를 맞고 있습니까? 왕따 당하고 있습니까? 일처의 비결 어디 있습니까? 임마누엘. 그 다음 기도는 합니까? 생각기도. 야, 생각기도 참 너무 매력이 있어요. 생각기도. 그냥 생각하고 그냥 살아요. 오늘 아침에 생각, 내일 저녁 생각, 모레 어제 다 달라요. 그래 생각하고 지나갔어요. 어떻게 보면 그 기도냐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나는 생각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했거든요. 기도한다고 기도한 것이 아니고 그냥 생각으로 해봅니다. 이야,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나가요. 한 번 해도 코람데오 예수 앞에서 임마누엘 하나님 앞에서 했으면 그 기도는 응답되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 들었거든요. 말씀하고 내 생각하고 딱, 딱 끼어졌기 때문에 하나님 응답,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자질구레한 것이 희한하게 이상하게 기적적으로 막 내게 막 응답되어 가거든요. 와, 누가 어떤, 자, 아까 얘기했죠. 손을 댔을 때에 전 시간에 말했죠. 그분의 영적 상태를 내가 지금도 감동하고 있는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 있더라고요. 너무 많이 주신 하나님. 그분은 기도를 엄청 하는 사람이요. 기도하다가 목회 끝났거든요. 그만큼 기도를 소천해 갔어요. 하나님 내게 기도 응답 너무 많이 주시네요. 너무 많이 주시네요. 어떤 뭐 하나님 그만 그만 할 때 있었다고 내가. 그거는 그만하면 안 되죠. 하나님 끝없이 받아야 되죠. 그 정도로 생활에 응답이 계속 오거든요. 저는 돈이 없습니다. 저는 어떤 그 권세도 없습니다. 저는 조건도 좋지 않습니다. 좋은 집에 사는 것도 아닙니다. 좋은 직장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 지위도 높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누구보다도 저는 풍부하고 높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처의 비결을 배우느라 어디 있어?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십사 절.
예수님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되면 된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 예수님께서 내 안에 사시기 때문에 이거 다 되는 거야. 다, 다 이루어지는 거라. 다 기도 응답되고 다 생각한 것까지 하나님께서 관심 있게 보시고 나를 응답해 주시고 이끌어 가신다. 그죠? 그러니 뭐가 끝에 오느냐? 행복, 즐거움, 기쁨. 되게 하시는, 되게 하시는 하나님, 나를 되게 하신 예수님, 나를 되게 하신 모든 성령님, 나, 아, 모든 죄송합니다. 되게 하신 성령님, 설교도 되게 하시고 강의도 되게 하시고 기도도 되게 하시고 찬송도 되게 하시고 신앙생활도 되게 하시고 성경 읽는 것도 되게 하시고 전부 저절로 나는 수동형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만 깨달음이 오고 그 계시적 음성을 들으면 전부 다 됩니다. 전부 다. 이 우주의 모든 것이 성경만이 전부 다 나는 내게는 되게 되는 그런 메시지로 받게 되는 그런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뭐 하면요? 포토리딩 하세요. 그냥 포토리딩 눈 감고 포토리딩 하세요. 그냥 뭐 생각도 하지 말고 결과도 열매도 보지 말고 그냥 하세요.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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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 안 됩니다. 매일 매일. 평신도는 이 독, 목회자는 육 독, 또 잘하는 사람은 십 독까지 하세요. 매일. 그러면 얼마 안 가서 여러분에게 이거 다 됩니다. 이거 뭐 그냥 우리가 생각하고 따질 것 없이 전혀 저절로 되는 그런 우리 흔히 축복이라는 말을 말하는데 축복이라는 것은 예수님께, 예수님 하나님께 받아서 우리에게 주는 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 보고 축복해 주죠. 하나님 뭐, 하나님보다 높은 분이 없는데 예수님 보고 축복해 주십시오. 그 말은 맞아요. 하나님 보시고 축복해 주십시오. 그거는 틀린 말입니다. 왜? 자기보다 분명히 자기 자신보다 더 높은 분이 없기 때문에 축복이라는 건 받아서 우리에게 주는 건 한자로 풀이하면 빌축, 복을 주는 것. 예수님은 하나님의 복을 빌어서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 예수님의 축복이 맞고 하나님은 축복이 아니고 복을 주십시오 해요. 복을. 자, 이런 기도응답과 우리 생활에 일체의 비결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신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